X-E5 카메라와 HHSSL 4K 드론 조합을 위한 초보자 입문 가이드입니다. 이 영상은 두 기기를 활용해 촬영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5위입니다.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는 초보 화질 4K 드론, 30분 비행, 듀얼 카메라, 자동 장애 회피 기능까지 한글 설명서와 멋진 블랙 세트로 초보자도 쉽게 즐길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이 기회를 잡으세요. 4위입니다. 최고 성능의 GIGABYTE X870E AORUS PRO. 뛰어난 기술력으로 탄생한 이 메인보드를 놀라운 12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5만원대의 최상의 PC 환경을 구축할 기회. 3위입니다. 캐논 카메라 배터리, 충전기 세트 특가 4% 할인된 25,000원의 퓨어클리어 LP-E5 배터리와 충전기를 만나보세요. EOS 500D, 450D, 1000D, KISS X2 등 다양한 기종과 호환됩니다. 2위입니다. 후지필름 X-T30 II 플러스 XC15에서 45mm 키트. 놀라운 사진의 시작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일상을 특별하게 담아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후지필름 X-E5 카메라의 그립감을 향상시키는 스몰리그 엄지그립 27,900원으로 만나보세요. 안정적인 촬영을 도와주는 훌륭한 액세서리입니다.